바쁘면 좀 앉아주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지나갈게요. 예, 지나갈게요. 예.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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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119 119 119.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섹시한 쎗바닥 쌔바닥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신칸센 0호. 이 게임은 예전 8번 출구처럼 몇 번의 이상현상을 확인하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게임인데요. 제가 이런 게임의 페이커, 임요환 뭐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저의 전문 게임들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맞나? 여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뿅! 이런 게임이 이렇게 겁주고 이러잖아요. 이 어둡고 이 칙칙하고 이 얼굴 봐. 이 전우님 얼굴. 아유, 제가 이런 게임을 몇 번 해봐서 아는데 별로 어려운 것도 없고 무서운 것도 없어요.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clears throat> 안 되겠지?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이쁜 고양이 노래 부르고 있고, 예, 1,000원. 자, 이거 휴대폰 하지 말라는 거죠? 예, 휴대폰 하지 마. 자, 뒤에도 뭐 있었어? 어이, 깜짝아, 씨. 안녕, 안녕. 예, 너 잘생겼다. 예. 어머님? 주무시나요? 그만 좀 쳐다봐 줄래? 부담스럽거든. 아이, 내가 네 엄마 좀 본다고? 어? 내가 네 엄마 좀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뒤로 한번 가봅시다. 예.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저는 기차를 탔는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버스인가? 이거 의자도 없이 주무시면, 아유, 다리 힘이 좀 강하신가 보네. 알겠습니다. 예. 네, 저 가볼게요. 예, 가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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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거 하세요. 하던 거. 예, 감사합니다. 미친놈들. 야, 이런 거 너무 쉽다. 야, 이거 거꾸로잖아. 이건 거꾸로. 야, 이거 진짜, 아, 나이스. 그래, 캐리어 있었고, 캐리어 있었고, 웨니 우산 맞고, 이거. 아니, 너무 잘하는데, 나 이러다가. 깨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표정이 <laughs> 어디 출장 가시나요? 예. 아이고. 예, 고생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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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십시오. 예. 뒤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네, 고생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야, 딱 느낌부터 진짜 들어가기 열나 싫은데? 자, 16번에 누님이 화장실 가셨고요. 예. 그 형님 이제 좀 바쁘면 좀 앉아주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지나갈게요. 예, 지나갈게요. 예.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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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119 119 119. 이분이 이렇게 웃고 계셨나? 이 누나, 누님? 원래 이렇게 안 웃고 계시지 않나요? 그쵸, 예. 미친! 뛰어! 뛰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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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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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상현상 있어. 앞으로 가야 되잖아. 와! 씨, 깜짝아!
3、
나 진짜 못하겠다. 나 진짜 못하겠다. 이젠 안 지지. 꺼져, 임마. 야, 꺼져. 나한테 안 되지, 임마.
1。
마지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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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마지막이다. 저를 쳐다보셨는데, 아, 네. 에, 고생 많으셨어요. 예. 왔다, 왔다, 왔다. 블루카 왔다, 블루카 왔다.
グリーン車側に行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야, 그린석은 진짜 안 돼. 야, 열나 빡센데 그걸 어떻게 가란 말이냐. 내가 보통석으로 갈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야, 눈치 챙겨라. 너 죽고 싶어? 어?
そうですか？さっきの話 だと、 弟は多分普通車、弟を任せるでも、列車を止めることができたんですもんね。
아, 그러니까 동생이 있으니까 내가 찾아봤잖아. 야, 돌아봤잖아. 그치, 그치, 그치.
わかりまし た。
그래, 그래. 너가 좀 빡센데 가라.
で は私の弟、直樹のこ と は任せます。
어? 야, 너도 좀 고생 좀 해라. 블루석은 아무것도 없었잖아. 그럼 개꿀이지. 어? 어? 문이 다 껴져 있는데 지금 피가.
나랑 상관없는 일이겠지? 가자. 씨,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뛰어, 존나 뛰어! 씨, 졸라 뛰어! 으씨, 진짜 개같은 게임 진짜 마지막까지 이렇게 엿을 매겨 이 새끼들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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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거리가 좀 좁아지는데? 야, 언제 다 와가냐? 졸라 뛰어 있지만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씨, 자, 자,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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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야, 이 새끼야, 너 먼저 내리고 있었냐? 야, 야, 뭘 기다려?
お兄さん来たんだね。
네가 먼저 내렸으면서.
待ってたよ。
씨.
あ、お姉ちゃん、起きたんだね。
直樹、無事でよかった。
아,
お兄さん、僕はもう大丈夫だよ。
괜찮아? 난 안 괜찮은데?
そうだ、お兄さんも一緒に来る？
미안한데, 나는 더 좋은 이상형을 찾아 떠나볼게요.
そうですね。
네, 안녕히 계세요.
来ない方がいいと思います。
예. 아, 그쵸, 그쵸.
なんだか私たちに何が起こったか分かった気がします。
예.
心 配しないでください。
아, 예, 예, 예. 걱정 별로 안 하고 있었어요. 예.
私たちは大丈夫です。
<laughs>
それよりもう私たちは行きます ね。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고생 많았어요. 예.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 ようなら。
아이, 뭐, 고마울 것까지. 예. 빠이빠이. <laughs> 그래, 그래, 안녕. 아유, 간다, 간다. <clears throat> 뭐야? 처음 보는 천장이다.
気がつきましたか？あなたは床に倒れていたんですよ。目が覚めてよかったです。
아, 진짜요? 뭐야? 아, 진짜요?
運よくお医者様が乗っていたんですよ。
아, 안녕하세요. 예.
軽い静脈血栓塞栓症でした。
아, 진짜요?
いわゆるエコノミー症候群ですね。
아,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퍼스트 클래스를 못 질렀거든요. 예.
体を横にして足を。
아,
本当に良かったですね。
아, 진짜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列車が止まっているせいで数分前に起きた人身事故です。
아유. 아, 진짜요?
その事故でこの列車はしばらく止まっているんです。
아, 사고가 났었구나.
失礼します。業務連絡です。事故には若い女性と少年が巻き込まれていることが確認されました。
어? 젊은 여성분과 소년이 사고를 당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에? 미친! 그럼 기차가 아니라 삼도천이었어?
미친. 좋은 곳 가시길 빌게요. 예. 아유, 죄송해요. 예. 아유, 그래도 되게 감동적인 스토리여가지고 제가 좀 재밌게 했네요. 간만에. 예. 아, 이 게임 어땠냐고요? 아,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 대답은 개같은 공포게임. 씨.
Money finding dollars.